대치동 입시TV는 입시교육의 지역 불평등 해소라는 꿈을 먹으며 자랍니다.
2025학년도에 4610명을 선발하는 의대 입시는 최상위권 학생들끼리의 경쟁이기에 그야말로 미세한 차이로 합불이 결정됩니다. 게다가 지난해 의대 입시 결과를 보면 합격생의 약 80%가 N수생이었습니다. 올해는 의대 정원 확대만큼 합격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갖는 학생들도 보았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꿈 깨십시오. 늘어난 정원의 상당수가 지방의대의 지역인재전형 선발 인원이고, 의대 합격선이 낮아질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최상위권 N수생 증가로 나타났으니 의대 합격선 변화는 수도권의 경우 거의 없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최상위권 상당수가 의대로 빠져 자연계열 일반학과 컷이 낮아질 것이라는 나비 효과에 기댄 전망도 맞지 않습니다. 의대 수시 전형에서 지방의대는 지역인재 10% 의무 선발로 학생부 교과 전형 비중이 높지만 서울과 수도권 의대는 여전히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을 하는 학생이 훨씬 많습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은 24개이며 이 중 일괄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이 19개, 단계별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이 6개입니다. 단계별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은 2단계 전형에서 모두 면접이 있으며 가톨릭대와 연세대 미래 캠퍼스처럼 일괄 전형을 시행하면서 면접도 치르는 대학이 있습니다. 또한 학생부 교과 전형은 건양대 일반 학생 면접 전형만 제외하고 대부분 세계 영역 등급 합의 3에서 5등급 정도로 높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어서 이의 충족 여부가 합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연세대 학생부 교과 추천형의 경우에도 학생부 교과 100% 일괄 전형으로 바뀌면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서류 평가로만 선발하는 대학이 9개로 대부분 1단계에서 서류 평가를, 2단계는 1단계 성적과 면접 성적을 통해 학생을 선발합니다. 또 몇몇 대학은 추천형과 서류형이 있는데 이 두 전형에 중복 지원할 수는 없습니다.
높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대학도 많으니 꼭 확인해야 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비해 까다로운 조건들을 제시하지만 교과 성적이 부족한 학생이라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성적 뒤집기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접이 그러합니다. 대학들의 발표를 종합해보면 1차 서류와 교과 성적 등이 다소 부족했으나 면접에서 역전에 성공하는 경우가 20에서 30%가량 되고 있으니 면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의대에서는 MMI라고 하는 다중 미니 면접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MMI는 수험생의 윤리적 의사결정, 상황 판단 능력, 비판적 사고, 의사소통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기 위해 도입한 평가 방식이기에 단편적 지식만으로는 추가 질문이나 가치가 충돌되는 상황에 답하기 어렵습니다. 윤리적 딜레마와 의료 환경 등 다양한 환경에 대한 제시문을 주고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면서 의료인이 가져야 할 공감 능력, 의사소통 능력, 팀워크 능력 등을 평가합니다. MMI 면접은 2013년도에 서울대 의대가 처음 도입하여 이제는 한림대와 가톨릭대, 경희대, 성균관대, 아주대, 건양대, 영남대, 계명대, 대구가톨릭대, 부산대, 울산대, 인제대 등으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서울대에서는 2024학년도 수시 일반 전형에서 치의학과, 수의학과로까지 MMI 면접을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MMI 면접의 제시문 유형과 난이도는 대부분의 대학이 비슷하지만 면접방의 개수와 시간은 조금씩 다릅니다. 면접방은 1개에서 5개까지이고 시간은 면접방당 10분 전후인 경우가 많습니다. MMI 면접 기출문항을 몇 가지 살펴볼까요?
서울대는 다문화 가정의 어린이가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사례와 신체적 장애를 가지고 있는 중학생이 고공 방문 시 불편한 사례를 들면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의견과 해결 방안 등을 물었습니다. 한림대는 한국 사회의 다양성을 주제로 다양성의 정의와 예시를 물으며 예시로 든 사례에서 다양성이 과잉이나 부족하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을까? 우리 사회에서 다양성을 장려, 억압하는 제도는 어떤 것이 있나?
를 질문했습니다. 성균관대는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은 동아리 연습에 참가하면 안 된다는 주장과 백신 접종은 개인의 선택인데 불이익을 주면 안 된다는 주장에 대해 온라인으로 투표한 결과 미접종자는 연습에 참여하면 안 된다는 의견이 우세했다는 제시문을 주고 지원자가 이 동아리의 리더라면 어떻게 하겠는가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가톨릭대는 위드 코로나 정책에 대한 찬반 의견을 제시문으로 주면서 정책 결정에 필요한 자료와 고려해야 할 사항, 수험생의 판단과 그 근거, 해당 정책에 따라 피해보는 사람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배려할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경희대는 자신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의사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환자와 병원의 원칙이 있는데도 환자의 요구에 따라 주라는 교수님의 지시에 난감해하는 사례를 들고 지원자가 전공의라면 어떤 결정을 할 것인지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건양대는 백신 무용론을 근거로 백신 접종을 완강히 거부하는 20대 남성에게 지원자가 의사라고 가정하고 설득해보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계명대는 고령 운전자 조건부 면허에 대한 종합적인 의견과 개인의 자유와 공공의 이익이 상충하는 경우 무엇이 중요한지와 그 이유에 대해 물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는 정당방위 인정 조건, 인공지능의사, 동아리 활동의 문제 해결 등에 관한 인성 질문을 했습니다. 부산대는 폐쇄회로 TV 설치를 의무화하는 의료법 개정안에 대해 환자와 보호자 입장에서 CCTV 설치 찬성 논리와 그 이유, 수술실 CCTV 설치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이유 등을 물었습니다. 아주대는 상황 제시문을 기반으로 인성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여름방학 여행에서 숙소 예약 책임을 맡은 내가 잘못해 예약돼 있지 않을 때 친구들과 어떤 대책을 세울지 말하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처럼 MMI 면접 문제는 의료 환경과 관련된 상황, 인간과 제도, 과학기술, 사회관계 등 인간관계에서 의사소통이나 딜레마의 상황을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MMI 면접에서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제시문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이해를 통해 질문 의도에서 벗어나지 않는 답을 해야 합니다. 그 외에 면접 기출문항은 대학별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 보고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MMI 면접 준비를 할 때는 쪽집게 과외를 기대하지 말고 여러 대학의 제시문 분석을 통해 사고의 폭과 깊이를 확장시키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내 생각에 윤리적 문제가 없는지, 창의적이고 논리적 체계가 갖추어졌는지를 주위 선생님들께 피드백을 받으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논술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의학계열 논술 전형은 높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렇지만 학생부 반영 비율은 20에서 30%로 최상위권 학생들끼리의 경쟁에서 실질적 영향력은 낮은 편입니다. 경희대, 성균관대와 연세대 미래 캠퍼스 논술 전형은 학생부 반영 없이 논술 100%로 선발합니다. 논술 전형에서 경희대, 성균관대, 아주대, 인하대, 중앙대가 수학 및 탐구 선택 과목 제한을 폐지했지만 미적분 등을 중심으로 수리 논술을 실시하므로 인문 계열 학생은 사실상 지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경북대는 의대뿐 아니라 치의대, 수의대에도 의학 논술을 도입하였습니다. 잠깐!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멋진 분들 사랑합니다.
지난해 수능 응시자는 N수생 15만 7천 명을 포함해서 약 44만 5천 명이었습니다. 올해는 10,000명 정도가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고3 재학생의 의대 도전이 여전히 험난함을 말해줍니다. 그렇지만 중국 역사서 후한서에 보면 유지사 사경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뜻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는 뜻이죠. 즉, 길이 열립니다.
대치동 O2O 의대 컨설팅에서는 지원대학 컨설팅과 함께 MMI 면접과 논술 등을 지도합니다. 모든 컨설팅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중 선택해 1대1로 진행합니다. 컨설팅 신청은 전화가 아닌 카톡 메시지로만 할 수 있습니다. 010-6503-1984로 학생 이름과 함께 상담 신청이라는 톡을 남겨주시면 상담 후 컨설팅 일정을 조정합니다.
수능 1, 2점을 다투는 정시에서는 N수생이 유리할 수밖에 없으니 수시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의대뿐만 아니라 치의대, 수의대, 한의대, 약대 등 의학계열 대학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의대 진학을 위해 숱한 성찰과 고난의 시간을 이겨낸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제 마지막 선택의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어떤 전형을 선택해야 꿈을 이룰지 도움이 필요하면 O2O 의대 컨설팅을 찾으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합격의 문을 대치동 입시 TV와 O2O 입시 컨설팅에서 열어드리겠습니다.